자, 20번 풀게요. 그림 가는 단열된 실린더 내부에 이상기체가 들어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피스톤의 질량은 M이고 단면적은 S이다. 그림 나는 가의 실린더를 천천히 뒤집었더니 피스톤이 이동하여 기체의 부피가 증가한 채로 정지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clears throat> 자, 이걸 읽고 그림 봤을 때 얘가 단열 과정이구나만 캐치하고 넘어가면 돼요. 왜? 지금 다 단열이고 열출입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단열 과정이다. 요 정도 캐치하고 넘어가면 되고, 기역으로도 바로 보면은 외부로부터 일을 받는다. 일을 받는다는 거는 부피가 감소했다. 근데 가에서 나로 갈 때 지금 부피가 증가했죠? 그러니까 X. 압력은 S분의 mg만큼 감소한다. 자, 가에서 요렇게 밀어주는 힘이 지금 대기압과 중력이 당기는 힘이랑 같고, 나에서는 기체 압력은 중력이 당기는 힘 더한 게 대기압과 같다. 요게 그림으로도 잘 안 보이면 한번 써보면 돼요. 가 상태일 때는 뭐 기체의 압력을 좀 가에서는 P1이라고 한다면 P1은 S분의 mg 플러스 대기압을 P0. 근데 P2는 어떻게 되죠? P2는 S분의 mg 더한 게 압력 P0. 따라서 P2는 P0 빼기 S분의 mg. 자, 그럼 요 식이랑 요 식이랑 비교해 보면 압력은 S분의 2mg만큼 감소하죠. 그래서 X. 자, 요거는 압력을 말하는 건데, 압력 우리 식 어떻게 됐죠? P는 A분의 F. A는 면적, F는 힘. 그래서 여기서 중력이니까 F가 mg고 면적이 S. 자, 내부 에너지는 감소한다. 단열 과정일 때 식이 어떻게 되죠? 단열 과정일 때 식은 열이 없으니까 0은 델타 U 플러스 1인데, 여기선 지금 외부로부터 일을 해준다. 그러니까 플러스 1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는 음수다. 따라서 내부 에너지는 감소한다. 맞다. 답은 2번.